자, 봅시다. 일 다시 오 번. 음, 집합에 대응되는 함수의 가지수 문제인데, 이런 함수의 가지수 문제는 우리가 어, 그래프를 그려, 그림을 그려서 문제를 푸는 게 좀 요리, 좀 편하죠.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려봅시다. 일, 이, 삼, 사라는 정의역, 그리고 A에서 A로의 함수니까 이게 정의역이고 얘가 공역이 되겠죠. 똑같이 일, 이, 삼, 사에 오죠. 자, 이런 상태에서 <clears throat> 일 번 집합 A의 모든 원소 n에 대해서 에프엔은 n보다 크거나 같다. 뭐라 했느냐면 에프 일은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며 에프 이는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며 에프 삼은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에프 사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면 지금 이게 어떤 의미라고 볼 수 있냐면 어, 함수의 가지수 문제라는 것을 일종의 메뉴 선택의 문제를 볼 수 있어요. 일, 이, 일, 이, 삼, 사라는 네 명의 사람이 어떤 음식점을 갔는데 거기에 지금 걸려있는 메뉴판에 일, 이, 삼, 사라는 네 가지 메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사람들끼리는 어떤 서로 간의 어떤 의존 관계라든지 이런 이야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 번이 어떤 메뉴를 시키던 간에 이 번의 메뉴를 선택하는 경우에 있어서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는 거죠. 삼 번도 마찬가지고 사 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서로 독립적인 이야기라는 거죠. 그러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일 번이 일 번부터 시작해서 사 번까지 선택할 수 있고 이 번은 이 번부터 사 번까지, 삼 번은 삼 번부터 사 번까지, 사 번은 사 번만 선택할 수 있는데 누가 어떤 메뉴를 선택하든 간에 서로 영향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결국은 일이 선택할 수 있는 네 가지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하든 관계가 없고 이가 선택할 수 있는 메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해도 관계가 없으며 삼도 마찬가지가 되고 사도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면 간단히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스물네 가지가 답이 되겠죠. 자, 그런데 자, 이 번 문제를 보게 되면 n 플러스 에프엔은 홀수이다. <clears throat> 일 플러스 에프엔은 홀수이다. 에프 일이죠. 그럼 다시 말하면 에프 일은 짝수라는 뜻이죠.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럼 이 플러스 에프 이도 홀수가 되는 거니까 다시 말하면 에프 이가 홀수가 되는 거죠. 그죠? 이는 짝수니까. 그 다음 삼 플러스 에프 삼도 뭐가 돼야 돼요? 이것도 짝수가 돼야 되는데, 아, 홀수가 돼야 되는데, 다시 말하면 에프 삼이 뭐가 된다? 음, 에프 삼은 짝수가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 다음에 사 플러스 에프 사도 음, 홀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에프 사도 홀수가 되는 거죠.
자, 짝홀을 구별해보면 너는 홀수, 자, 너는 짝수 이렇게 구별할 수 있잖아요. 뭐 그럼 당연히 어떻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명의 사람이 메뉴를 선택함에 있어서 서로 영향을 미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독립적인 관계니까 일이 짝수 이 번, 삼, 사 번으로 갈 때 이 번으로 가든 사 번으로 가든 다른 숫자들이 선택하는 경우에 영향을 끼치진 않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냥 이 곱하기 음, 짝수 중에 아무거나 선택했다고 가정하고, 또 마찬가지로 홀수가 선택하신 경우 두 가지가 되고 또 마찬가지 두 가지가 되고 두 가지가 되니까 이건 답이 당연히 십육 이렇게 간단하게 나옵니다. 자, 이것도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문제는 디귿이에요. 삼 번인데, 자, 삼 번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삼 번을 보면 드디어 F가 일 대일 대응이란 말이 나와요. 에프엑스는 일 대일 대응이다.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어떤 상태가 나와야 되냐면 두 가지가 조건이 만족해야 되죠. 첫 번째, 일 대일 함수가 돼야 되며, 두 번째, 치역이랑 공역이 같아야 되는 거죠. 하나씩만 대응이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근데 삼보다 작은 n에 대해서 에프엔은 n보다 크나 같다 했으니까 에프일은 일보다 크나 같고요. 일단 제가 치울게요. 처음으로 다시 리셋, 리셋을 시켜야 되니까. 에프이는 이보다 크나 같고요. 에프삼은 삼보다 크나 같습니다. 에프사는 풀이에요. 자, 그러면 이 세 개가 조건이 붙었으니까 이 세 가지 조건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때 명심해야 될 것이 이렇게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일은 세 가지를 갈 수 있고요. 그지? 일은 세 가지를 대응할 수 있고, 그지? 이는 두 가지를 대응할 수 있으며 삼은 한 가지를 대응할 수 있으니까 그냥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안 되죠. 왜 안 되느냐? 일 대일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일이 만약에 일 번으로 가게 되면 이 번은 일과 이 번은 어, 이런 관계없네요. 일이 만약에 삼 번으로 가게 되면 에프일이 삼이 되면 무슨 뜻이냐면 일이 만약에 삼으로 대응이 되면 이는 선택할 수 있는 세 가지 중에서 삼을 선택할 수가 없게 돼요. 이는 절대로 삼으로 갈 수가 없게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곱하기가 성립이 안 됩니다. 즉 앞에 사건이 어떤 사건이 발생하느냐에 따라서 나머지 애들이 받아들이는 마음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독립적인 관계가 아니죠. 이럴 때는 반드시 뭘 생각해야 되냐면 그냥 순서대로 쭉 나열해서 문제를 푼다는 생각보다는 어떻게 하게 되면 경우의 수를 동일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문제를 접근할 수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일이 이로 갈 때와 삼으로 갈 때와 사로 갈 때 얘들이 느끼는 감정은 다릅니다. 무슨 말이야? 일이 이로 가면 얘는 경우의 수가 한 가지가 줄어요. 이는. 하지만 삼은 변함이 없어요. 사도 변함이 없죠. 그런데 일이 만약에 이로 가게 돼, 삼으로 가게 되면 삼도 변화를 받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문제를 해석을 해야 되냐면 일로 시작을 하는 것보다는 삼으로 시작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삼이 일, 삼으로 가도 일은 영향을 받습니다. 어차피 일은 일 이상이기 때문에, 이도 이 이상이기 때문에 삼이 선택할 수 있는 삼과 사 중에서 삼을 가던 사를 가던 일도 세가, 일도 경우수가 줄고 이도 경우수가 줍니다. 그래서 동일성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즉 그냥 순서대로 쭉 푼다는 느낌보다는 어떤 순서로 문제를 접근하면 동일성 파악이 쉽겠냐를 생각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판단하냐면 가장 영향력이 큰 놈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일은 일로도 갈 수 있고 이로도 갈 수 있고 삼으로도 갈 수 있고 사로도 갈 수 있지만 일로 해당되면 영향력이 없습니다. 이, 삼, 사에게. 근데 삼은 삼을 가던 사를 가던 영향력이 항상 존재해요. 이럴 때는 항상 영향을 발휘할 수 있는 가장 영향력이 강한 놈부터 시작하는 것이 덜 힘듭니다. 동일성 유지가 쉬워요. 자, 그래서 에프 삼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에프 삼이 삼을 가던 사를 가던 일과 이가 느끼는 감정은 어차피 자기가 갈 수 있는 경우수에서 한 가지가 제외되기 때문에 동일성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삼이 삼으로 갔다는 이 가정에 두 배로 문제를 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이로 가는 거죠. 이는 이로도 갈 수 있고 사로도 갈 수 있는데 이로 가도 일은 한 가지가 빠지고요. 이가 사로 가도 한 가지가 빠집니다. 그러니까 또 동일성 유지가 되니까 이가 이로 가든 사로 가든 두 가지 경우가 있고 이로 간다는 경우수의 두 배로 푸는 겁니다. 그럼 일은 일로도 갈 수도 있고 사로도 갈 수 있는데 어차피 사는 프리한 존재이기 때문에 어떻게 가든 영향을 받질 않아요. 그래서 일이 일로 갔다는 가정에 두 배로 풀게 되고 사는 나머지 한 가지가 대응되는 겁니다. 답은 여덟 가지란 거죠. 엄청 중요한 내용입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근데 이 문제랑 유사한 개념을 가지고 있는 문제가 일 다시 팔 번이에요. 일 다시 팔 번 문이 이번 이 문제보다 살짝 까다로운데 일 다시 팔 번을 꼭 풀어보고 잘 이해가 안 되면 선생님 강의를 다시 듣습니다. 잘 안 된 학생들은 수업 시간에 꼭 질문하기 바래요.